6월 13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최근 언론에서 요양병원의 진료비 증가 때문에 건강보험 재정이 위협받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그게 사실이 아니다. 오히려 재정을 절감하고 있다며 요양병원들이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대한요양병원협회에 따르면 작년 65세 이상 노인 환자들에게 들어간 총 진료비가 31조 6천억 원이었는데요. 이 중에서 요양병원 진료비는 5조 5천억 원, 17%밖에 안 됩니다. 특히 요양병원에 지급한 급여비는 전체 급여비 총액 58조 5천억 원 중에 약 4조 원, 6.7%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상급 종합병원 18%, 종합병원 16%에 비해서 훨씬 낮습니다. 우리나라 병원의 전체 병상 중에서 요양병원이 차지하는 비중이 39%인데요. 급여비 비중은 6.7%에 불과하기 때문에 건강보험 재정을 위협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재정을 절감하고 있는 셈입니다. 요양병원협회는 건보 재정을 위협하는 건 대형병원 환자 쏠림 현상 때문이라면서 요양병원들을 오해하지 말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의료기관 내 무면허 의료행위, 이른바 PA가 우리나라 병원에 얼마나 퍼져 있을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병원 10곳 중에 7곳이 PA를 운영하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국 보건의료노조가 병원 42곳을 대상으로 조사해봤는데요. 불법 PA를 운영하고 있는 병원이 29곳, 69%나 됐습니다. 불법 PA 간호사 수는 무려 971명이나 됐습니다. 이들은 수술과 봉합, 초음파나 방사선 촬영, 심지어 약 처방을 하거나 진단서까지 작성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의사만 할 수 있는 이런 일을 간호사가 하는 건 의료법상 명백한 불법입니다. 보건의료노조는 이런 일이 발생하는 이유가 의료 인력 부족 때문이라면서 의사 수를 늘려야 한다는 입장인데요. 의료계는 의사 숫자가 부족한 게 아니라 지역 간 불균형 때문이라는 입장입니다. 정부가 커뮤니티 케어를 추진하면서 원격 의료를 편법적으로 확대하려 한다는 의료계의 우려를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정부가 절대로 아니라며 해명하고 나섰습니다. 임강섭 보건복지부 커뮤니티케어 추진팀장은 12일 전문기자협의회와 만난 자리에서 의협이 문제 제기를 하기 전까지는 건보공단에서 ICT 방문간호 시스템 구축 사업을 한다는 사실조차 몰랐다면서 그 사업은 커뮤니티 케어와 완전히 무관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임 팀장은 아마도 제안 요청서 때문에 커뮤니티 케어가 언급되면서 오해가 생긴 것 같다면서 커뮤니티 케어 안에서 원격 의료를 하겠다는 생각도 전혀 한 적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화장품 이름에 피부과 질환명이 들어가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식약처는 작년에 아토피성 피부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화장품을 출시할 수 있도록 했는데 마치 화장품이 의학적 효과가 있는 것처럼 오해할 수 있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그러자 더불어민주당 윤일규 의원은 화장품의 질병명을 표기하거나 치료 기능이 있는 것으로 오해할 만한 표시나 광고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률 개정안을 발의했는데요. 의료계 역시 적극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피부과학회와 피부과 의사회가 이 개정안이 꼭 통과돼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대한의사협회도 힘을 보탰습니다. 의협은 식약처에 보낸 의견서에서 질병명을 화장품 브랜드에 넣으면 소비자가 특정 피부 질환에 치료 효과가 있는 것으로 오인해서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건강검진 하실 때 내시경 검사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의료계에서 내시경 수가가 원가도 못 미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내시경 소독 수가가 신설됐는데도 여전히 크게 부족하다는 겁니다. 메디컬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대한내과학회와 소화기학회 등 관련 단체들이 내시경 수가 정상화를 위한 전략 수립에 나섰는데요. 상대가치 수가를 높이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의사의 업무량과 보조 인력 등의 인건비, 장비 비용 등 직접 의료 비용에 대한 근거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특히 내시경 검사에 필요한 치료 재료나 감염관리 항목에 대한 급여 기준을 변경하고 별도 산정도 노리겠다는 전략입니다. 이인석 대한소화기학회 보험위원은 적정한 수가는 내시경 시술의 안전과 연결된다면서 상대가치 수가를 올바르게 정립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